자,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에서 I는, 네, I는, 야, 영어에서 안이 뭐냐, 안. in이지. 그래서 I를 써요. 영어는 뭐야? 아니, 아, 밖은. Out. 그래서 O를 쓰는 거야. 참고적으로. 그래서 아, I가 들어가면 내심이다. O를 쓰면 외심이다. 이렇게 알아둬도 돼요. 자, 내심일 때, 자, 내심이야, 내심. 내심. 그럼 다야, 여기가 몇 도야? 어, 여기가 이십이야. 똑같은 게 이렇게. 여기 몇 도요? 이십오네. 이십오야, 이렇게. 그러면 세 개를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돼? 백팔십. 육십오니까 백십오 이렇게 찾는 겨. 이해 갔어요? 간단하지, 그지?
요거 별표 쳐놓으세요. 세 개. 시험에 나, 이거. 시험에 납니다, 이거. 시험에 나요, 그냥. 거기다 써놔, 그냥 시험. 그리고 그 위에다가 조그맣게 안 나오면 전화. 그, 그 학교 다, 다닐 의미가 없어요. 무조건 나요, 이 문제. 무조건 납니다, 무조건. 볼 것도 없어요. 자, 잘 보자. 자, 오른쪽 그림에서 역시 내심이다, I는. 그런데 D와 비씨가 평행하다. 평행하다. 그런데 얘가 오 센티미터래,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얘가 사 센티미터 때 뭐를? 이 D, 이의 길이를 구하래. 근데 볼게. 내심은 딱 얼른 이걸 떠올려야 돼, 내심은. 얘랑 얘랑 각이 같아. 이렇게. 각이 같다. 그리고 평행하다. 얘가, 얘가 무슨 각? 어, 어? 그럼 봐봐. 요, 이 상관. 어, 엇각으로 같지, 그지? 이렇게, 그지? 그럼 얘가 이렇게 같으니까 얘가 무슨 삼각형이야, 다야? 이름. 얘가 오 센티미터란 뜻이야, 얘가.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얘랑 얘랑 갖고 엇각. 얘가 이렇게 같은 거야. 그래서 여기가 사 센티미터야, 이렇게. 그럼 D의 길이는 얼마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해갔어요? 됐어? 자, 쭉 우리가 어, 녹음 없이 이거 설명해 놓은 거예요. 자, 너희들이 이제 상상력을 발휘해서 이제 이거 하면 돼요. 어찌됐건 뭐 설명하는 과정이야. 그렇다 쳐도. 자, 바로 이제 이거야. 아, 외심일 때는 두 배다. 무조건. 근데 내심일 때는 얘를 어떻게 줘라? 이로 나눈 다음 구십을 어떻게 해라? 더해. 그럼 반대로 얘에서 얘를 구하려면 구십을 빼서 이로 곱해라. 이 얘기입니다. 결론적으로. 알았지? 자, i가 외심, 내심일 때 x의 크기를 구해보라. 자, 아유. 내심일 때는 이렇게 구한다 그랬어. 얘랑 얘랑 똑같은 거야. 얘랑 얘랑 똑같은 거고, 얘랑 얘랑 똑같다. 근데 어찌됐건 요 둘 중에 하나, 요 둘 중에 하나, 요 둘 중에 하나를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된다? 구십. 이십오와 삼십오를 더하니까 얼마예요? 육십. 따라서 x는 얼마? 삼십 이렇게 구하는 거고요. 자, 봐봐. 이것도 마찬가지야. 요쪽에 있는 거 하나, 요쪽에 있는 거 하나, 요쪽에 있는 거 하나를 더하면 구십이 돼야 된다. 따라서 두 개 더하니까 육십팔이네. 나머지는 얼마가 돼야 된다? 됐죠? 그 다음. 외심일 때는, 외심일 때는, 만약에 얘가 외심이라고 했으면 x는 당연히 몇 도야, 다야? 외심이라고 했으면.
외심, 외심. 어. 어. 어, 외심일 땐 백사십이야, 그죠? 근데 내심이라고 했으니까 얘를 어떻게 한 다음? 이로 나누고, 이로 나누면 얼마야? 삼십오. 거기다 구십을 더해라. 얼마예요? 백이십오가 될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자, 어, 이번엔 얘가 나오고 얘를 구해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해라? 구십을 뺀 다음 어떻게 해라? 이를 곱하면 정답이 되겠더라. 이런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자, 다음 점 I는 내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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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X의 크기를 갖다 구해봐라. 이거 조심해야 되고, 이건 전체가 육십사로 나왔잖아. 그죠? 육십사 나왔잖아. 그럼 이렇게 해도 돼요. 틀리는 거 아니야. 여기가 육십사야. 다야, 여기는 몇 도야, 그럼 여기는? 어, 육십육 도야. 그러면 요거, 요 전체를 합치면 여기가 육십육, 육십사니까 지금 얼마야? 백삼십이다, 그지? 그럼 얘가 오십 도가 돼야 돼. 요 전체가. X는 몇 도야? 다야 몇 도? 이십. 이십오 도. 자, 오른쪽 그림에서 또 역시 I는 내심이다. I는 내심. 그럴 때 X의 크기 구하래. 자, 내심이야, 내심. 그러면 여기가 삼십육이잖아. 여기도 삼십육이야. 여기도 삼십육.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하라? 얘는 얘를 이로 나눈 다음 구십을 어떻게 해라? 더해라. 그죠? 자, 따라서 얼마? 삼십육에다가 얼마? 구십을 더하면 바로 얘가 되겠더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됐죠? 따라서 얼마? 백이십육 이렇게 찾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설명하는 것은 반드시 알아둬야 돼요. 중삼 때도 고등학교 때도 나와요, 이거. 자, 봐봐. 자, 우리가 내심이야. 아까 우리가 이게 내심이면 각각의 변의 길이, 변까지 이르는 거리가 어떻다라고 했어? 같다라고 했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가 다 수직이 된다고 했어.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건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건데, 요 길이를 C, 요 길이를 A, 요 길이를 B라고 할 거야. 그리고 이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할 거야. 이렇게. R이라고 할 거야. 자, 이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볼 거야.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 삼각형을 세 개로 잘라요. 이렇게. 그러면 얘가 밑변이면 얘가 높이잖아. 그죠? 그렇지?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얘가 요 삼각형의 넓이야. 그러면 다른 것들도 똑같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될 거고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돼요. 이 세 개를 갖다 삼각형 세 개를 잘라놓고 이렇게 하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야. 알았냐? 이제 R, R, R 이분의 일이 똑같으니까 이분의 일로, 이분의 일 R로 묶으면 결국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얘가 바로 뭐냐? 얘가 둘레의 길이야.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자, 잘 들어야 돼. 내심이 주어지고 내접원, 내접원의 반지름이 주어졌잖아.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의 둘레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이분의 일이야. 그럼 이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아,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밑변으로 하고 얘를 높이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됐지? 뭔 얘기인지? 됐어요? 아, 자, 내접원의 반지름이 주어졌어. 그리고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주어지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라고? 밑변의 둘레 곱하기 얼마? 높이. 높이가 뭐에 해당된다? 반지름 곱하기 이분의 일. 그게 삼각형의 넓이니까 이렇게 구한다. 됐죠? 됐어? 굉장히 중요한 거. 그 다음. 아까 이제, 아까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얘기했지만, 여기가 구십, 구십이잖아? 그럼 얘랑 얘랑 서로 뭐가 된다? 합동. 그래서 요 길이와 요 길이가 이렇게 같은 거야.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그 다음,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은 거야. 이렇게. 그 다음, 요 길이와 요 길이가 이렇게 같은 거다. 이거야. 이해하세요? 알에이치 에스 합동이 됐었잖아. 그지? 이렇게 같은 거다. 됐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야. 두 개. 알았지? 자, 문제 보자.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에서 I가 내심일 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했어. 넓이. 자, 그럼 넓이 어떻게 구하라고 했어? 밑변에 뭐를? 둘레의 길이를 밑변으로 생각해라. 다 더해봐. 얼마야? 얼마? 그렇지. 삼십육. 밑변 곱하기 얘를 얘를 높이로 생각해라. 곱하기 삼각형의 넓이. 얘가 정답. 이렇게 하는 거야. 됐지? 자, 그 다음. 그 다음 잘 봐. 이 번 봐, 이 번. 자, 그럼 보세요. 이 번. 자, X의 길이를 구하는데, 이걸 알아야 돼. 야, 여기가 오야. 그럼 얘가, 얘가 오인 거야, 이거.
이렇게. 여기가 십이야. 여기가 십이야. 이렇게. 그럼, X, 그럼 X는 얼마냐, 다냐? 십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 길이 보세요. 자, 여기가 육이잖아. 여기가 육이야. 여기가 X잖아. 여기가 X야. 그럼 X 더하기 육이 얼마? 십삼이 돼야 돼. X는 얼마? 칠. 이렇게 구하는 거야. 됐지? 자, 그 다음 보자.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내심이다. 이 넓이가 사십팔일 때 이 반지름을 구하래. 이 반지름, 반지름. 요거. 요걸 R이라고 할 거야. 자, 다야, 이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라고 했어요? 어, 둘레, 둘레가 얼마야? 얼마? 삼십이, 그죠? 곱하기 R. 곱하기 얼마? 이분의 일. 얘가 넓이야. 얘가 사십팔이래, 이렇게. 십육 곱하기 R이 사십팔이. R은 얼마야? 얼마? 삼 이렇게 구하는 거야. 됐지? 그 다음 보자. 오른쪽 그림에서 I는 어, 삼각형의 내심이고, 내심이고, 자, 다음 그림과 같을 때 뭐의 길이? 비씨의 길이 구하래. 그럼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이렇게 구하는 거야. 다야, 여기가 얼마야? 사야. 그럼 여기가 얼마야? 사야. 대치면 영이지. 여기가 육이잖아? 여기가 육이야. 여기 얼마야? 팔이야. 그럼 여기가 팔이야. 따라서 비씨의 길이 얼마야? 십이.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이해갔어요? 됐냐?